와, 근데 집 근처에 치과가 있다는 게 진짜 좋네요. 걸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아, 맞아요. 무조건. 특별한 이유 없으면 집이랑 가까운 게 좋아요, 직장이랑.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몸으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중간에 휴식도 잘 해줘야 돼요. 저희 직원들도 점심시간에 별로 안 놀고 쉬더라고요. 서비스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로 10분이라도 시간 남으면 집에 와서 조금이라도 누워있다 가려고. 왜냐면 저희가 이제 체력이 있어야 집중할 수 있고 진료가 실수 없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잘 쉬어줘야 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직장 근처에 살려고 이제 하는 편입니다.
여기 이건 뭐예요, 근데?
요거는 외국인 학교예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5살부터 올 수 있는 학교로 알고 있는데 이름도 멋있지 않나요? 더리치.
덜위치 칼리지 서울.
저도 아이가 있으면은 이런 데 보내고 싶죠. 원펜타스에서 원베일리 사이에 계성초등학교라고 좋은 초등학교 하나 있어요. 가까이 산다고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사립이라서 경쟁률이 뭐 10대1, 20대1 이러니까.
<laughs> 초등학교 가요?
네.
와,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경쟁을.
저희 어릴 때는 그래도 사립초 다니고 이런 거는 부의 상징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제 요즘은 그런 거랑 상관없이 웬만하면은 사립을 더 선호하는 편인 것 같아요.
주변에 혹시 의사분들은 자녀들을 사립초나 이런 데 많이 보내시나요?
그런 데로 보내려고 많이 하죠. 국제학교 보낼 수 있으면 국제학교 보내려고 하고.
그러면 여기 있는 학생들도 많고 치과에 초등학생들 되게 많이 오지 않나요?
치과에 애들이 많이 와요.
뭘로 와요, 보통?
이제 유치 빼러 <laughs> 유치 발치하러 많이 오고, 충치 치료할 거 있으면 또 오고.
아, 유치 빼러. 여기 중고등학생들도 많잖아요.
맞아요. 원래 중학교 고등학생들이 충치가 제일 많거든요. 성인 되면은 이가 어느 정도 경화가 돼가지고 잘 안 썩어요. 근데 이제 중고등학교 때 많이 썼기 때문에 치과 꼭 와서 스케일링도 받고 불소도 바르고 해야지 이가 단단해져서 잘 안 썩거든요.
충치 말고는 뭐 거의 학생 때 갈 일이 없잖아요.
얼마 전에 넘어져가지고 이가 빠져나와서 오는 학생이 있어요. 이를 뭐 재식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같이라고 이제 임시치아를 해놓고 성장이 다 끝나면 그때 가서 임플란트를 하셔야 돼요. 임플란트는 어릴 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성장이 끝났다고 판단이 되면 할 수 있긴 하거든요. 좀 안타까운 일이 있었죠. 그래서 이가 빠지면은 들고 빨리 오셔야 돼요. 식염수나 이제 우유든 뭐든 넣어가지고 빨리 오셔야 됩니다.
빨리 하면은 그걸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재식이 되는데 치아에 손상이 있거나 하면은 재식이 좀 어려워요.
이 뽑혀서 오는 케이스들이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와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 제가 얼마 전에 뉴스 봤는데 학교폭력으로 이가 8개나 빠진 학생이 있더라고요. 가해자 쪽에서 좀 보상도 제대로 안 해주려고 하고, 치아가 8개가 없다는 건 사실 엄청난 손실이거든요. 외모에 영향을 주는 것도 그렇고 식사할 때도 그렇고 많은 영향을 끼치는데, 그렇게 된 거 보고 저도 많이 화가 났었죠. 어릴 때 유치 앞니 같은 경우는 놀다가 넘어져 가지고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썩거나. 유치라고 해도 안 썩게 미리미리 치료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외모 가지고 어릴 때 되게 많이 놀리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별거 아닌 걸로도 놀리는데, 유치가 빠지면 사실 영구치가 나올 거니까 큰 영향은 없지만 앞니가 빠져버리면은 방법이 없어요. 해줄 수 있는 게 특별히 없어서 임플란트를 할 수가 없으니까 애들은.
그러면은 틀니를 끼고 그러나요? 뭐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애들은 그냥 냅두죠 사실. 완전 애들은.
중고등학생 정도 되면
중고등학생 정도 됐는데 뭐 앞니가 하나 없다 그러면은 그냥 조그만 틀니 같은 거라도 가리개 용도로만 좀 뭘 만들어주죠. 거기다 뭘 붙여주거나.
어릴 때는 음식 섭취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많이 중요하죠.
영양.
그래야 키도 많이 크고 영양 섭취가 잘 되는데 이가 없으면은 참 많이 불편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릴 때 이가 빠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성인이 되면 임플란트를 받을 텐데 계속 쓸 수 있는 건가요? 평생?
임플란트는 좋은 걸로 잘 하면 거의 평생 쓸 수 있죠. 심어놓은 임플란트가 망가지는 경우는 옆에 치아들이 망가질 때 같이 망가질 수 있거든요. 옆에 치아들도 치주염에 와서 망가질 수도 있고, 임플란트 자체만의 문제가 있어서 망가지는 경우도 있고, 경우가 다양합니다.
임플란트는 썩을 걱정이 없나요?
임플란트는 썩진 않죠.
<laughs> 그건 좋네요.
썩을 정도로 음식물이 많이 껴있으면 잇몸이 망가져요, 임플란트는. 그래서 피가 납니다. 구강 내에서 피가 나면은 무조건 치과 오셔야 돼요.
임플란트는 원래 치아보다 좀 튼튼한가요, 더?
제가 알기로는 97% 정도로 유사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기 치아는 뿌리랑 뼈랑 사이에 이제 치주 인대 쿠션이 있어요. 근데 임플란트는 쿠션이 없어요.
아까 종류에 따라서 오래 쓸 수 있는 게 있다고 했는데
아, 이거는 연구 결과 이런 것도 있지만 경험적으로 검증된 브랜드를 쓰는 게 확실히 좋긴 해요.
제가 아는 회사 한 군데밖에 없거든요. 오스템 임플란트. <laughs> 거기가 제일 좋나요?
오스템은 막 엄청 좋다기보다 그냥 무난한 회사죠. 가성비는 좋은 회사.
임플란트 안에서도 프리미엄급 이런 것도 있나요?
프리미엄급이 있죠. 사실 모든 임플란트를 다 쓸 수는 없어요, 현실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는 외산 중에도 제일 좋은 게 있는데 스트라우만이라고, 제가 약간 홍보회사 된 것 같긴 한데
청소년들이 치아가 빠져서 오는 이유가 가장 큰 게 뭔가요?
절반은 충치고요. 좀 심각한 거죠, 사실. 왜냐면 그 정도 이가 부러질 때까지 치과를 안 왔다는 거는 좀 심각하죠.
부모님들이
너무 관심이 없으신 거죠. 보통은 충치 때문에 이가 부러져서 목밖에 남지 않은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넘어진 경우, 다친 경우, 그런 경우는 이가 부러져서 올 수도 있죠. 이가 빠져서 오면은 재식을 할 수 있는데 부러져서 오면은 붙일 수는 없어요. 부러진 정도에 따라서 머리를 만들어서 자기 뿌리를 유지할 수도 있고, 그게 안 되는 경우도 있죠. 너무 심하게 부러지면. 부러지거나 우발적인 사고로 빠지는 경우는 예방할 수는 없지만 충치로 많이 썩어서 부러지는 경우는 저희가 예방할 수가 있잖아요. 6개월에 한 번씩 치과 데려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학부모들이 있으면 나중에 다 임플란트 해야 될 수 있으니까 방학 때 치과에 1년에 2번 정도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유펜아이비 치과 원장 최영준이었습니다.